최근 한국인 대학생이 캄보디아에서 고문당해 숨진 사건과 관련해 현지 경찰이 중국인 세 명을 체포했습니다. 이 대학생을 처음에 캄보디아로 유인한 혐의를 받는 한국인 남성도 국내에서 붙잡혔습니다. 보도에 박재연 기자입니다.
캄보디아 수사당국이 공개한 한국인 대학생 A씨의 살해 피의자들 사진입니다. 세 명 모두 중국인으로 죄수복을 입고 각자의 이름이 적힌 종이를 들고 있습니다. 대학생 A씨는 지난 칠월 은행 통장을 비싸게 팔 수 있다는 제안을 듣고 캄보디아로 떠났습니다. 하지만 지난 팔월 초 수도 프놈펜에서 백구십여 킬로미터 떨어진 남부 캄포트주의 한 농장 트럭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. 사인은 고문에 의한 심장마비였습니다. 현지 검찰은 발표 자료에서 극히 잔인하고 야만적인 범죄 행위라며 농장 소유주인 중국인 B씨를 포함해 세 명을 피의자로 체포했다고 밝혔습니다. 수사당국은 이후 관련 범죄 조직 소탕작전을 벌여 보이스피싱 등에 이용된 휴대전화기 삼백여 대와 컴퓨터 삼십여 대를 압수하고 감금됐던 한국인 십여 명을 구출했다고 덧붙였습니다.
강제로 협박받기도 했고 심지어 저 말고 다른 사람은 막 두드려 맞기도 했고 경비 보면은 다 총 차고 있고 칼 차고 있고.
국내에선 대포통장 모집책으로 일하며 A씨를 캄보디아로 유인한 혐의로 지난달 이십 대 한국인 남성이 구속됐습니다. 경찰은 A씨 명의 통장에서 범죄 조직 수익금이 빠져나간 경로를 추적하는 한편 국내에서 범행에 가담한 일당이 더 있는지 조사하고 있습니다. 피해 사례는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지난달 삼십 일엔 범죄 조직에 의해 캄보디아 시아누크빌의 한 호텔에 감금됐던 한국인 두 명이 백육십 일 만에 구출되기도 했습니다. 이들은 아이티 일자리를 소개한다는 온라인 광고를 보고 캄보디아에 입국했던 걸로 알려졌습니다. 조현 외교부 장관은 주한 캄보디아 대사를 초치해 우리 국민에 대한 범죄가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 데 대해 강한 우려를 표명했습니다. 외교부는 이어 캄보디아 프놈펜에 대한 여행 경보도 특별 여행주의보로 상향 조정했습니다. 에스비에스 박재현입니다.
안녕하세요. 에스비에스 이현영입니다. 더 많은 뉴스와 현장 영상 보고 싶으시면 오른쪽에 있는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. 항상 저희 에스비에스 뉴스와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.